봐라, 꽃가시 신으니까 얼마나 이쁘냐. 응. 도둑놈아. <laughs> 어디 털러 가세요?
마음을 <laughs> 털러 갑니다.
신발 이쁘잖아. 딱 여기다 신으니까 스타일이 딱 사네. 딱. 여기만 스타일이 사네. 여기는 스타일 아주 배렸어. <laughs>
그 가방 또 무슨 가방이야?
이 가방 양가죽 엄청 비싼 거 5천만 원짜리.
아, 불로 한번 찢어볼까? 가죽인가?
근데 만져봐, 진짜 가죽인 것 같아.
아니 그때 그거 아니야?
이거 거기서 싸게 산 거. 아, 근데 진짜 배가 고파?
어.
당신이 쏘는 거지? 당신이 훠궈 먹자 그랬으니까 당신이 싸야지.
아니지. 난 돈 없어.
왜? 돈이 왜 없어? 당신은 돈 빼면 시체잖아.
지랄하지 마.
<laughs> 눈이 조금씩 날리네요. 며칠 전에 건물주 연락 와가지고 뭐 내용 증명 보낸대 어쩐대 그러길래 아우 안 만나고요. 그냥 올려드릴 테니까 문자로 보내세요 그랬어.
내 벗어.
아, 내 얘기 들었어?
어.
왜 내 얘기에 대답을 안 하고 갑자기 말을 들어?
들었어. 나도 기분이 좋아.
아저씨, 왜 모자를 바꿨었어요?
어? 누가 계속 도둑놈이라고 놀려서. 응? 짜증나서.
뭘 짜증이 나? 그런 거는 짜증낼 게 아니죠.
왜요?
끝내는 거기 가는 거야?
어디?
마라탕?
아니요.
다른 데.
거기 갔으면 일로 오지 않았지.
그럼 아는 데가 있어? 아는 데가 있냐고.
아유, 따라오세요.
봐놓은 데가 있어?
의심하지 마시고 그냥 따라오세요.
아니, 찾아놨어?
그러니까 의심하지 마시고 따라오세요.
알았어.
잠깐만. <laughs> 난 여긴 줄 알고 나왔는데? 아, 영업시간 4시부터네.
이제 당신이 나를 이렇게 끌고 왔으니까 이제 당신이 싸야 돼.
아니야. 자.
추워. 여기도 안 하는 거 아니야? 바뀌었잖아. 없어졌네. <laughs> 없어졌어. 아, 중국집이다. 한번 먹어볼까? 여기가 마라탕집이었는데 바뀌었어요. <laughs> 오늘 훠궈 먹지 말라는 하늘에 계시다. 다른 걸 먹어야 돼. 따뜻한 거. 뭐 하는 거야? 본인이 알아놓은 데 있다면서.
아니.
아, 추워. 얘 진짜 당신 싸야 돼. 이거 이런 식으로 나를 이렇게 고생을 시키고. 이거 먹을래? 팔각도?
돌아간데, 아, 여기 있네, 항구.
어?
여기 맞는데. 잠깐 가볼까?
아니, 불 켜져 있다. 여기라고 항공.
이거 찾았어. 장사를 하지.
불은 켜져 있는데? 에, 물어보자.
어? 지금 해요? 하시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영업해요? 지금 한대. 지금 짝 양꼬치 드시고 계시는데? 안 해? 꼬치 훠궈? 훠궈 무한이잖아. 이것도 있잖아. 그럼 이건 꼬치는 안 먹고 훠궈만 먹는 건가?
그렇지.
한번 물어보자.
아, 맞아.
아, 무한으로 이렇게 구워 먹을 수 있게끔. 아니, 뭐 근데 이거는 고기도 없고 뭐가 없는데?
저쪽에 있잖아.
어디? 이렇게 돼 있구나. 그거 뭐야?
가보지.
왜 나한테 넣어? 당신 먹을 거 넣어. 나 백탕은 내가 알아서 넣어서 먹을게. 아, 내 거까지 다 떠온 거야?
가서 먹자. 어, 같이 떠왔다니까, 같이.
왜 그랬어? 내가 알아서 먹을 건데.
야, 왜 그래? 여기 오면 딱 나눠. 당신은 백탕. <laughs> 나는
성격하고 똑같잖아.
성격이 더러워.
매콤한 성질의 당신, 온화한 성질의 나.
성격이
<laughs> 반이야?
더럽다. 맞아.
아, 좀 비슷하지 않아?
응?
바뀌었나?
아니?
당신이 온화하고 내가 매콤한가?
아니?
요즘에는 주말을 기다리게 된다니까?
왜?
동면이어가지고 동면 기간이라 내가 추워서 못 나가잖아. 나 당신하고 자꾸 이제 놀 생각을 하는 거지. 당신은 주말을 안 기다려?
기다리지.
왜 기다려 주말을?
당신이랑 뭘 할까?
그래서 오늘은 뭘 하게?
뭐라고 서점 가고 서점에.
나는 양고기 넣지 말아줘. 오늘 양고기가 별로 안 먹어.
그럼 거기는 당신이 알아서 먹어. 백화점 가서 데이트해야겠네.
백화점 가서 누구랑 데이트를 해?
누구랑 데이트하긴 당신이랑 데이트해야지. 내가 데이트할 사람이 누가 있냐?
나 말고 다른 사람이 있나 싶어서.
아, 폴소리 하고 있네.
아니 근데 갑자기 백화점 얘기를 왜 해?
아, 여보 춥고 그럴 때는 백화점에서 따뜻하게.
아니지. 나는 생각이 다른데?
뭐?
스노우 타이를 꼈으니까 어디 좋은 카페 같은데 숲속 카페나 뭐 이런 데 가서 눈 내리는 거를 이렇게 보면서 따뜻한 차 한잔을 하는 게 그게 좋지. 백화점에 그 공기 안 좋은 데 가가지고 텐트를 들고 한번 캠핑을 가봐 가봐 그러는데 또 한 번 밖에 나왔다 하면 <laughs> 한 번 나왔다 하면 그 추위 때문에 그 생각이 쏙 들어가 버려. <laughs> 아니 가고 싶은데 엄두가 안 나는 거지. 더군다나 또 산속이잖아. 캠핑장은 얼마나 추울 거야. 그 안타티카 사놓은 거를 올해 입고 캠핑을 떠나볼까.
뭐?
안타티카.
에이,
그런 숲속에서는 이제 그런 게
에이, 안타티카가 아깝다.
왜 아까워.
옷은 입으라고 사는 거지 아끼려고 사는 게 아니야.
그래서
옷을 아낄 거면은 왜 사? 입으려고 사는데.
오늘 같은 날 입고 와야지.
나는 오늘 이렇게 걸어 다닐 생각이 없었어. 차 타고 딱 마라탕 집에 앞에 내려서 마라탕을 먹고 또 차 타고 또 이마트 가서 서점에서 사고.
거기 간다고 했잖아.
어디?
그 스콘집.
스콘집이 바로 건너편인데 뭐 얼마나 걸어서? 차 세워놓고 잠깐 걸어갔다 오면 되는데. 왜?
아까 네 계획적으로 얘기해서 놀랬지.
그러니까 계획적으로 얘기해서 놀랬잖아. 그러니까 사람이 계획한 대로 안 된다니까. 나는 계획적으로 옷을 얇게 입고 나왔는데 이봐. 마라탕 집에 마라탕 먹으러 왔는데 네, 훠궈집이 없어져 버리고. 인생이 원래 그런 것이요.
참 대단해.
누가?
당신이랑 나는
왜?
나도 여기 손 안 대고 당신도 여기 절대 손 안 대.
그러니까 그만큼 주장이 강한 거지. 취향이 강한 거야. 그러니까 한 번쯤은 이렇게 손을 댈 법도 한데 안 되잖아. 존중해. 당신의 취향을 존중해. 그 연애할 때 얘기 딱 들으니까 참
뭔 옛날이지.
그때를 생각을 하면은 푸릇푸릇하지 않냐. 참 그때는 좋았는데 지금도 좋지만.
근데 뭔 옛날처럼 느껴지냐.
근데 나는 진짜 궁금했던 게 당신이 마음이 끌려서 정말로 사귀었던 그 여자가 있었나, 나 말고.
없어.
근데 항상 들어보면은 당신은 별로 관심이 없고 여자들이 들러붙었다는 얘기만 하니까. 나야 뭐 어느 남자한테 관심이 없어가지고.
있었잖아.
누구?
나한테. 내 매력에 그냥 아주.
매력적이긴 했지. 눈이 옵니다. 아, 눈이 와요. 맛있겠다. 플레인 스콘은 없나? 오렌지 스콘은 없네. 이게 떨어지면 이제 없는 거예요? 네. 네. 아, 오렌지 스콘은 안 나와요. 1시간이요? 맛있다 그러던데. 먹고 빨리 가자며.
왜? 당신이 또 이런 낭만을 느끼고 싶다는데, 어?
어.
후환이 두렵지.
후환이 두려워?
응.
근데 나는 혼자 다니면 이렇게 시끄러운 데는 안 오니까. 사람 많고 시끄러운 걸 싫어서. 맛있네, 스콘도. 딱 그 정통 스콘의 맛이네. 요즘 나 우울해.
왜?
캠핑을 못 가고 답답해. 집에만 처박혀 있어서. 그래서 혼자 생각이 많아.
병나겠다. 일주일 동안 쉴 때는 뭐 할래? 어디 또 도망갈래?
뭐하러 다 그 사람 잘 시켜 먹어.
잘 시켜 먹는 게 아니고 닦을 데가 없어서 혹시
그거는 있어. 나도 꼴땡이야.
사랑으로 좀 닦아줘봐. 여기 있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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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솔직히 나는 당신한테 뭐 해달라는 소리 잘 안 하지 않냐?
해.
내가 뭐 해달라 그래?
요즘은 좀 해.
뭐?
이거 들어달라, 찍어달라. 시키네, 하네. 할 말이 없죠?
아니? 내가 할 말 많지만 하지 않는 거야.
아니, 할 말이 맞잖아.
공짜로 하냐? 공짜로 하냐고.
그럼 공짜로 하지. 뭘 하는데?
10,000원씩 뜯어가잖아.
그거는 출연료잖아. 동영상에 올라가는 출연료.
뭔 개소리야!
10,000원 이거 진짜 저렴하게 부른 거다, 10,000원.